오늘도 책을 듣는 시간 미남이 책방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다산라이프 출판 다키시마 미카 지음의 92세 할머니 기적의 근력운동입니다. 저자 다키시마 미카는 무려 65세에 처음으로 운동을 시작해서 87세에는 일본 최고령 헬스 트레이너로 데뷔하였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도 활발히 활동 중이십니다. 이 책은 단순히 운동법을 소개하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나이는 핑계가 될 수 없다는 강력한 메시지와 함께 삶을 포기하지 않고 도전하는 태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려줍니다. 무엇보다 이 책에서 소개하는 운동은 90세 노인부터 9살 어린이까지 누구나 따라할 수 있을 정도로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입니다. 작고 간단한 동작만으로 우리의 몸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지금부터 이 책의 일부 내용을 들어보시겠습니다. 근육량이 감소한다라는 말은 틀렸다. 나이 들어도 몸짱이 될 수 있다. 지금부터는 근력 운동을 소개할 거예요. 날렵해진 몸에 근육이 붙으면 그야말로 몸짱 반열에 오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제가 의식적으로 근력 운동을 시작한 것은 퍼스널 트레이닝을 받게 된 79세부터였습니다. 그 전에 저는 뚱뚱하지는 않지만 체간도 튼튼하지 않고 허리가 잘록하지도 않으며 근육도 없는 몸이었어요. 하지만 퍼스널 트레이닝을 시작하고 1년쯤 지나 80살이 되었을 때 처음으로 바벨 들기에 도전하며 근육을 단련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외에도 튜브와 같은 다양한 운동기구를 사용하며 특정 근육만을 사용해 기구를 들어 올리고 내리는 등 운동 효과를 극대화하고자 열심히 노력했답니다. 일반적으로 인간의 근력이 정점에 달하는 시기는 20대라고 합니다. 이후 근력은 서서히 감소하다 40대 이후부터 급격히 줄어들기 시작하여 70대의 근육량은 20대의 약 절반이라고 하는 게 학계의 정설입니다.
이렇게 근육이 감소하는 현상을 사르코페니아 증후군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상태가 지속되면 넘어지거나 골절상을 입을 위험이 증가해요. 만약 부상을 입어 가만히 지내다 보면 점점 더 체력과 근력이 떨어져서 결국 침대에 누워만 있어야 하는 지경에 이르기 쉽다는 것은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겠죠. 하지만 다시 생각해 봅시다. 저를 보면서 나이를 먹어도 근육량은 늘릴 수 있다는 사실은 이미 이해가 되셨겠지요. 여러분도 나이 해방 체조를 꾸준히 하신다면 10년 후에는 근육이 줄어든다는 말은 틀렸다라며 학계의 정서를 뒤집는 장본인이 될지도 몰라요. 이런 사람이 많아지면 인류의 미래는 밝다고 봐도 무방하겠죠. 최소한의 움직임으로 전신을 완벽하게 단련한다. 우리 몸 전체 근육량의 약 70%는 하반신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하반신의 긴장을 풀어주고 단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해요. 바로 이 방법이 내 몸을 몸짱으로 만드는 지름길입니다. 특히 스쿼트는 일석삼조예요. 체간 강화, 무릎 강화, 힙업이라는 세 가지 효과를 동시에 얻을 수 있거든요. 이러니 스쿼트를 안 할 수가 없죠. 지금부터는 하반신과 몸의 전면과 후면, 그리고 복근을 강화하는 기본 근력 운동 4가지를 소개합니다. 이 4가지 운동만으로도 몸 전체를 골고루 단련할 수 있도록 특별히 신경 써서 골랐으니 모두 따라해 주세요. 많지 않은 동작 몇 개만 하면 되니까 식은 죽 먹기죠. 운동 효과를 높이고 싶다면 함께 소개한 두 가지 스트레칭 동작도 함께 꼭 습관으로 만들어 보세요. 평소 근력 운동을 꾸준히 하면 각종 통증과 질병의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 증거가 바로 제 무릎입니다. 저도 나이가 들면서 언젠가 무릎이 안 좋아질 것이라는 불안감에 휩싸였던 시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선생님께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저도 언젠가는 무릎이 안 좋아지겠죠? 그러자 선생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무릎 주변 근육을 그 정도로 단련한 사람은 앞으로도 무릎 통증과는 무관한 삶을 살 수 있어요. 그때는 아직 근력 운동을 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정말 그럴 수 있을까라며 반신반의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스스로 체감하고 있습니다. 근육을 단련하면 몸에 나타나는 대부분의 통증과 문제점들을 미리 방지할 수도 있다는 것을요. 근력 운동을 즐기면서 질병과 부상을 예방할 수 있다니 정말 대단하지요? 나이 예방 체조는 특별한 도구도 필요 없습니다. 언제 어디서든 할 수 있어요. 1분이라도 했다면 오케이이기 때문에 시간이 날 때 아주 짧게라도 해주세요. 자, 나이 해방 체조와 함께 근력 운동의 세계로 떠나봅시다. 하반신을 튼튼하게 만듭시다. 밸런스 스쿼트. 사진을 보고 따라해 봅시다. 허리를 내리고 오른 다리를 높게 들어 올립니다. 디디는 다리와 허리를 쫙 펴고 1, 2초간 정지. 그 다음 천천히 원래 자세로 돌아옵니다. 허리를 내릴 때는 무릎은 90도를 유지합니다. 엉덩이를 뒤로 빼고 무릎을 직각으로 유지하면 매우 중요한 허벅지 근육이 집중적으로 강해집니다. 오른다리를 했다면 이번에는 왼다리를 높게 들어 올리고 똑같이 1, 2초간 정지합니다. 오른다리를 펴면서 왼쪽 다리를 밀어 올리는 느낌으로 들어 올린 뒤에 천천히 원래 위치로 돌아오세요. 앞으로 상반신을 굽히는 자세는 주의합니다. 상반신을 앞으로 너무 구부리면 운동 효과가 떨어집니다. 또 다리를 내릴 때 무릎이 안쪽으로 너무 말리면 관절이 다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운동량은 좌우 교대로 10회씩 1세트를 진행합니다. 등 근육을 튼튼하게 만듭시다. 잠자리 체조. 1. 양팔을 천천히 들어올리기. 잠자리의 날개처럼 양팔을 천천히 수평으로 쭉 펴요. 동작이 익숙해지면 어깨보다 높게 올려도 괜찮습니다. 견갑골이 모이는 것을 의식하면서 배에 힘을 주고 몇 초간 자세를 유지해요.
2. 양팔을 천천히 내리기. 이 상태에서 양팔을 천천히 내립니다. 배에 힘을 주고 호흡하는 것도 잊지 말 것. 양팔을 들어 올릴 때는 견갑골을 모아주고 허리도 쫙 폅니다. 드는 팔은 항상 일직선으로 만들고 엉덩이를 뒤로 쭉 내밉니다. 등을 구부리는 자세는 주의하세요. 고양이 등 자세가 되면 견갑골이 가운데로 모이지 않게 되므로 등 근육을 단련하는 효과가 떨어집니다. 덤벨이나 물을 넣은 500ml짜리 페트병을 들고 운동하면 더욱 효과적으로 근육을 단련할 수 있습니다. 운동량은 10회 1세트를 합니다. 몸통 앞쪽의 근육을 튼튼하게 만듭시다. 무릎 꿇고 팔굽혀펴기. 첫 번째, 양손을 어깨 너비보다 넓게 벌려 땅을 짚습니다. 허리는 펴줍니다. 그렇게 네발기기 자세를 취합니다. 그 자세에서 배에 힘을 주세요. 두 번째, 상반신을 내리고 그대로 정지. 팔꿈치를 90도로 굽히고 상체를 천천히 숙여요. 얼굴이 바닥에 닿기 직전에 3초간 정지한 채로 자세를 유지합니다. 너무 힘들면 좀 덜 숙여도 괜찮습니다. 단 등이 과도하게 굽거나 허리가 앞쪽으로 지나치게 휘는 등 나쁜 자세로 운동하면 다칠 가능성이 큽니다. 또 양손의 폭이 좁으면 효과가 반감되고 어깨의 부담도 커지니 주의하세요. 복근을 단련합시다. 무릎 들기 체조. 첫 번째, 무릎을 얼굴 쪽으로 가까이 가져오기. 무릎을 90도로 굽힌 채로 복근을 사용하여 바닥에서부터 무릎을 들어 올립니다. 머리는 항상 바닥에 닿지 않게 들고 있습니다. 무릎을 얼굴 쪽으로 가까이 가져와서 5초간 유지합니다. 이때 손바닥이 바닥을 향한 상태로 엉덩이 밑으로 찔러 넣으면 좋습니다. 힘든 분들은 무릎을 들어 올리는 각도를 줄이고 시간을 더 짧게 유지해도 괜찮습니다.
양 무릎은 항상 딱 붙이세요. 양 무릎을 서로 딱 붙이면 복근을 효과적으로 단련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양 무릎이 벌어져서 부들부들 떨리면 운동 효과도 반감됩니다. 두 번째, 발 뒤꿈치는 바닥에 닿지 않도록 내립니다. 발 뒤꿈치를 바닥에 닿기 직전까지 내리고 복근을 사용하여 5초간 유지합니다. 힘들다면 발 뒤꿈치를 내리는 높이와 시간을 조정해도 괜찮습니다. 등은 조금 둥글게 굽혀도 괜찮습니다. 발 뒤꿈치는 절대 바닥에 닿지 않게 하세요. 발 뒤꿈치를 바닥에 내려놓으며 동작을 10번 하는 것보다 바닥에 붙이지 않고 하는 한 번이 더 낫습니다. 하루에 한 번만 해도 충분하므로 발 뒤꿈치는 항상 바닥에 닿지 않도록 유지하며 자세를 취해봅시다. 고관절을 유연하게 만들어봐요. 무릎 트위스트. 사진과 같이 앉아봅시다. 비스듬하게 짚은 양손에 살짝 기대는 느낌으로 시작합니다. 양발은 어깨 너비보다 약간 넓게 벌립니다. 발 뒤꿈치는 딱 고정입니다. 양 무릎을 오른쪽으로 쓰러뜨리며 천천히 바닥으로 내려요. 이때 발 뒤꿈치의 위치가 바뀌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무릎이 바닥에 닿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이때 움직이는 건 다리가 아닌 고관절입니다. 두 다리를 휙휙 움직이는 체조라고 오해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관절을 움직인다는 느낌으로 천천히 양 무릎으로 트위스트를 쳐봅시다. 그 다음엔 다시 처음 자세로 돌아와서 이번엔 무릎을 왼쪽으로 천천히 쓰러뜨립니다. 엉덩이는 되도록 바닥에서 뜨지 않게끔 자세를 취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굳어있던 고관절을 유연하게 만드는 아프지만 시원한 그 느낌을 맛보세요. 엉덩이 들기는 안 됩니다. 엉덩이가 들리는 것은 보상행위라고 하는데 이는 고관절이 굳어서 회전되지 않는다는 증거입니다. 다리를 크게 움직이지 않아도 괜찮으니 되도록 엉덩이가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자세를 취해봅시다.
무리하지 않는 것이 최고. 좋은 효과가 무궁무진한 나이 예방 체조입니다. 생각지도 못한 사고나 부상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다음의 주의사항을 지켜주세요. 언제나 안전을 우선으로 생각하면서 체조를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1. 적절히 수분을 보충하며 운동하세요. 2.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운동하세요. 컨디션이 안 좋을 때나 통증이 있을 때는 곧바로 휴식을 취해야 합니다. 3. 병원에 다니고 있거나 특별한 질환이 있는 분들은 사전에 의사와 상담을 먼저 진행해 주세요. 4. 고령자는 넘어지지 않도록 주의하고 카펫이나 매트, 잔디밭 위에서 운동하세요. 또 젊은 분도 나이가 드신 분도 모두 가장 중요하게 지켜야 할 요소는 꾸준함입니다. 너무 힘들어서 괴로워가 아니라 너무 쉬운데? 정도의 레벨도 아닌 적당히 기분 좋게 피곤한 정도가 매일 꾸준히 운동할 수 있는 강도이니 참고해 주세요. 출장 때문에 3일간 운동을 못할 것 같아요. 오늘은 약속이 있어서 운동할 시간이 없어요. 이런 이유로 운동을 못해도 괜찮습니다. 마음이 내킬 때 다시 나이 예방 체조를 해주시면 됩니다. 다시 운동을 시작할 때 유의할 점을 말씀드리자면 운동을 쉬었던 시간을 만회하려고 너무 무리하지 않는 거예요. 운동을 쉬었다는 사실에 너무 집착하면 쉽게 지쳐요. 언제나 미래지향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좋습니다. 0에서부터 다시 차곡차곡 쌓아 올리면 그만이니까요. 그리고 설령 운동하던 도중에라도 쉬는 걸 주저하지 마세요. 몸에 이상을 느꼈다면 호흡을 천천히 가다듬거나 물을 마시는 등 컨디션을 되찾아 봅시다. 처음부터 끝까지 쉬지 않고 계속 운동하는 것을 목표로 할 필요는 없습니다. 운동 후 쿨 다운도 반드시 지켜야 할 중요한 운동법입니다. 격렬한 체조가 끝난 뒤에는 근육에 피로가 쌓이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스트레칭을 잊지 마세요. 이때 뭉친 근육을 유연하게 풀어주며 고생한 내 몸을 칭찬해 주세요.
지금까지 92세 할머니 기적의 근력운동의 일부 내용을 들어보셨습니다. 이 책은 단순히 운동을 하라는 권유가 아닙니다. 작은 도전과 꾸준한 습관이 인생을 얼마나 크게 바꿀 수 있는지를 직접 보여주는 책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뭔가를 포기하게 되는 분들, 또는 새로운 도전이 어렵다고 느끼는 분들에게 이 책은 강력한 응원과 현실적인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다키시마 미카 할머니는 강조합니다. 늦은 나이란 없다. 포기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인생은 나이가 들수록 더 빛날 수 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하루 1분만이라도 할 수 있는 작은 도전을 시작해 보세요. 몸을 움직이면 마음도 움직이고 인생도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 미남이 책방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